하나님 우리를 고쳐 쓰실 때 우리가 당당해서 깨끗해서 우리가 완벽해서 쓰시는 게 아니고 약한 자를 불러서 힐링을 해서 치료를 해서 고쳐서 회복시켜서 쓰신다는 그 부분이 기가 막힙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는 그들의 축복이 단절되는 사람 아니고 은혜의 막장이 아니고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고 부름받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니까요. 오늘은 엘리야의 하나님, 엘리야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엘리야는 많은 약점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엘리야를 통해서 동병상련 이심전심을 느낀다. 따라합시다. 엘리야는 치유 회복된 사람이다. 여러분, 사람이 피곤이 계속 가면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피곤을 회복시켜 주시고, 여기에 엘리야가 그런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열왕기상 십구 장에 가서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고쳐주시는데 기가 막힌 방법을 쓰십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육 절에 본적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물 한 병을 먹이고 떡 한 쪼가리 먹여가지고 엘리야를 소생을 회복을 시키시는 하나님이세요. 재밌잖아요. 비법을 쓰시는 게 아니에요. 침체된 엘리야, 자살을 하려고 하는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오셔가지고 엘리야야 힘들지? 밥은 먹고 사냐? 꼴랑 물 한 병 주고 떡 쪼가리 하나 줘가지고 엘리야를 원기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에요. 이거와 똑같은 스타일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가면 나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뭐예요? 사복음서 마지막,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제일 마지막 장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이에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뒤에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는데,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 절에 보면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는 순서가 재밌어요. 그러니까 베드로에게, 도마에게 이렇게 나타나. 순서가 왜 그런지 아세요? 골통 순서대로 나타나시고, 또라이 순서대로 나타나. 왕또라이 베드로, 세컨 또라이 도마. 허물 많은 제자 베드로, 의심 많은 제자 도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성경의 그런 부분이 은혜 같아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경이 같다는 것은 엘리야는 굉장한 약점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를 사랑하고 그를 들어 쓰셨듯이, 베드로가 여러분 허물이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성경 보면 베드로는 인간 사오정이라고 봐야 돼요. 예수님 시키는 거하고 거의 반대로 나가. 겟세마네 동산에 시험에 들전에 깨어있어 기도하라면 자빠져자. 한 시간도 못 깨어있는 거예요.
일어나 가자 하면 칼로 칼 뽑아가지고 말고기나 세리 자르고, 배 타고 가다 예수님 나타났다 하면 우하귀 걸치고 첨벙 뛰어든 건 베드로밖에 없는 거예요. 천방지축, 돈키호테, 좌충우돌, 엉망진창 사나이. 예수님 가르치는 거 거의 반대로 한다니까 베드로가요. 베드로가 학벌이 있어요, 문벌이 있었어요. 갈릴리 수산고등학교를 나왔어요. 일자무식한 베드로가, 여러분 그 베드로가 쓰임받고 부름받고 회복된 것은 실패한 현장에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오시는 거예요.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제일로 허물 많은 왕또라이, 세컨 또라이 도마, 골통 순서대로 주님 찾아오시는 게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 절이에요. 성경을 그렇게 보면 엄청 은혜가 돼요. 하나님께서 저런 사람도 쓰시니까 나도 상당한 가망이 있구나. 그렇잖아요. 그게 동병상련이라는. 우리가 허물도 없고 실수도 없고 그런 유리알처럼 맑아서 하나님 우리를 쓰시는 게 아니라니까요. 베드로에게도 똑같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베드로에게 와서 조반을 먹어라, 생선을 먹어라. 거기도 역시 빵하고 생선 쪼가리를 주고 여러분 실패한 베드로를 완전히 회복시키십니다. 저는 그 부분이 재밌다고 봐요. 하나님께서 특수 비법을 쓰시는 게 아니고 사소한 거, 평범한 거, 떡 쪼가리, 메리치 대가리, 물 한 병 가지고 고친다니까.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일 장이나 열왕기상 십구 장이나 실패한 엘리야를, 실패한 베드로를 회복시키고 치유시키고 힐링시키고 테라피를 시켜가신 하나님의 과정을 보면 굉장한 말씀이에요. 특별한 게 아니라니까요. 거기다 뭐 특별한 비법을 주면 베드로가 엘리야가 소화를 못해. 소화를. 묻지도 차지도 않고 그냥 밥은 먹고 사냐? 밥만 먹이는데 거기서부터 회복이, 용서가, 치유가 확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아파봤기 때문에, 자기가 실패를 해봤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큰 소리를 안 칩니다. 동병상련되고 자기도 또 실패한 사람들을 얼마든지 위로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도 그런 나를 받아주시고 그런 나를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고쳐 쓰실 때 우리가 당당해서 깨끗해서 우리가 완벽해서 쓰시는 게 아니고 약한 자를 불러서 힐링을 해서 치료를 해서 고쳐서 회복시켜서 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완전히 회복이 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이 절에 보면 마지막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여기에 보세요. 십구 장 십일 절에 크고 강한 바람이 지나가는데 거기도 주님이 아니 계시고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고 지진 후에 십이 절에 불 가운데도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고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세미한 소리라는 건 산들바람과 같이 아주 들릴랑말랑 조그마한 소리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요? 크게 얘기를 하면 엘리야가 졸도할까 싶어서.
세게 얘기하면 엘리야가 경계할까 싶어가지고 들릴락 말락 세미한 산들바람과 같이 찾아오시는 우리 하나님 여러분 위대하신 하나님이기도 하시지만은 병든 자에게, 가난한 자에게, 실패한 자에게 찾아오실 때는 너무나 젠틀하시고 너무나 세미하시고 너무나 디테일하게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세게 나타나면 졸도해. 엘리야야 이러면 경계한다는 거예요. 네가 엘리야 맞나? 베드로 보고 베드로야, 네가 삼 년 동안 제자훈련 받은 베드로가 맞냐? 내가 처음부터 선수 잘못 뽑았다. 똥개로 훈련시키도 니보다 낫겠다. 그렇게 얘기를 안 하신다니까. 묻지도 찾지도 않으시고 밥은 먹고 사냐? 아침 챙겨주고 생선 구워주니까 회복이 되고 힐링이 되고 원기를 소성케 함을 얻어가지고 당당하게 예수님의 수제자로 컴백을 하고, 여기는 이스라엘의 대표 선지자로 컴백을 한 사람이 엘리야요 베드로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해가 다가고 새해가 밝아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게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긍휼하심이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우리의 부족과 허물 받아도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의 용서가 훨 크시다니까요. 그러니까 소망이 있고 가망이 있고 희망이 있는 거예요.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사 절을 봅시다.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작은 것을 통해서 큰 구원 역사를 이루신다. 엘리야가 불로 응답받은 위대한 종이지만은 엘리야 시대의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면, 즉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간절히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삼 년 육 개월 만에 비를 주시는데 하나님 사인이 신통치가 않아요. 먹장 같은 구름이 몰려오는 게 아니고 손만한 구름이 하나 동실동실 떠오르는 거예요. 시력이 나쁜 사람은 안 보여요. 손만한 구름 하나 떠올라서 삼 년 육 개월 만에 억수로 비가 쏟아지는 거예요. 손만한 구름, 저는 이런 표현들을 보면 가슴이 벌렁벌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위대하시지만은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구원 역사를 베푸실 때는 다 쪼잔한 거, 작은 거예요. 다윗이 본격적으로 쓰임받을 때는 지천에 깔린 물맷돌, 매끈매끈한 짱돌 하나 가지고 원샷에 골리앗을 해치웁니다. 물맷돌 하나 가지고. 여러분, 모세가 잘 나갈 때는 지팡이, 짝대기, 그거 요술방맹이 마법의 지팡이 아닙니다.
짝대기 하나 가지고 홍해를 따갈라 붙입니다. 여러분, 삼손이 잘 나갈 때는 나귀 뼈다귀 하나 가지고 블레셋 군대 천 명을 해치워버립니다. 기드온이 잘 나갈 때는 꿈속에 여러분 그 얘기하는 보리떡, 그저 수제비 만들어 먹는 밀가루 덩어리가 하나 떼글떼글 굴러와가지고 미디안 군대 십삼만 오천 명을 작살을 냅니다. 라합 집안이 구원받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창가에 붉은 리본 하나 달아놓고 붉은 천쪼가리 하나 달아놓고 온 집안이 구원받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지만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는 돌멩이, 짝대기, 천쪼가리, 떡쪼가리, 메리치 대가리, 손 돈도 안 되는 거, 서글픈 거, 그런 거 가지고 하나님은 얼마든지 구원 역사를 펼쳐가신 하나님이시라니까요. 여러분 손에 있는 게 뭡니까? 여러분 손에 있는 게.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았다는 말을 오늘 메인 컨셉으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학벌이 좋아서 가방끈이 커가지고 인물이 좋아서 머리가 좋아서 하나님 쓰시는 게 아닙니다. 나무 손에 사과가 커 보이는 법이지만은 내 손에 있는 거 찌질한 거 짝대기, 돌멩이, 떡조가리, 빵조가리, 천조가리 그까짓 거 서푼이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주님 앞에 드릴 때는 여러분 다윗이 물맷돌 하나 가지고 나갈 때 하나님은 스커드 미사일보다도 로버트 태권보이보다 더 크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오늘 많은 성도들이 내가 스펙이 좋아야, 가방끈이 커야, 내가 자격이 조건이 좋아야 하나님 나를 들어 쓰시는 걸로 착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주님은 내게 있는 거예요. 서글픈 것, 돈도 안 되는 것, 쪼다 같은 것, 찌질한 것, 개떡 같은 것, 개떡을 들어서 찰떡같이 쓰신 하나님, 찌질한 걸 가지고도 얼마든지 역사하신 하나님. 그것이 여기에 엘리야가 마지막 일곱 번까지 기도하고 나니까 겨우 손만한 구름 하나 동실동실 떠오는데 시력 나쁜 사람은 보이지도 않는다니까요. 요한계시록 삼 장에도 보면 적은 것을 가지고 이긴 교회가 나와요. 여러분, 우리가 많다고 크다고 자랑할 게 아니에요. 규모를 가지고 자랑하지 마라. 작지만은 알차게. 달란트 비유의 핵심이 뭘까요? 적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하나님이 많은 것을 맡기시는 법이에요. 적다고 부끄러워하고 적다고 창피하게 적다고 서글프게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적은 것을 통해서 강하게 역사하는, 소박한 데서 대박이 터지게 하신 하나님, 평범한 데서 비범하게 역사하신 하나님. 여기에 손만한 구름이라는 이런 단어 하나를 가지고 아, 우리 하나님은 작은 것을 가지고 큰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구나. 열왕기상 십칠 장 사 절에 가서 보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먹이실 때 시내가, 그릿 시내가에 처박아가지고 강물을 빨아먹다가 그 물도 말라 빠지니까 까마귀를 통해 가지고 떡과 고기를 물고 오십니다. 여러분, 까마귀가 옛날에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까치밥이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옛날에 동양에서는 음식을 먹어도 다 안 먹고 산짐승이나 들짐승이 먹으라고 이렇게 좀 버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빵이 호빗이라 해서 빵이 또 냄비 뚜껑 같이 생긴 그 빵을 다 안 뜯어먹고 부시리기 같은 걸 남은 걸 이렇게 담벼락 같은데 나무 위에 얹어놓으면 새가 와서 들짐승이 와서 그걸 먹는다 이 말이에요. 까치밥처럼. 근데 그거를 이러면 새가 날아와가지고 빵이 말라 빠진 걸 그걸 입에 물고 가니까 침이 나와가지고 이제 약간 노골노골한 상태로 그거를 강가에 엎드리는 엘리야에게 엘리야야 받아 먹어라 해서 그거를 갖다 먹인 게, 여러분 하나님 엘리야를 기르시고 먹이실 때 등 따시고 배부른 게 아니고 들판에서 여러분 숨어가지고 살아가면서 겨우 사르밧 과부집에서 빌어먹다가 여러분 거기 들판에서 시냇물 빨아먹다가 강물도 다 말라 빠지니까 까마귀를 들짐승을 통해 가지고 말라 빠진 떡 쪼가리를 공수를 해가지고 먹이는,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습니다. 사람이 죽으라는 법이 없다고 하나님은 어디에서 까마귀를 동원해서라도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청상과부 룻이 알아요? 룻이 시집을 가니까 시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신랑도 죽어버리고 시동생도 죽어버리고 홀로 남아가지고 청상과부가 시댁에 가가지고 이삭 주우러 갔다가 그 시시한 들판에서 이삭 남은 거 주우러 갔다가 신랑을 주워왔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역사는 보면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이르렀더라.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요. 갈 데가 없는 룻이 여러분 뭐 그 시대에 뭐 특별한 은사가 있는 게 아니에요. 거지 발싸개 같이 돼가지고 뭐 갈 데도 없고 올 데도 없고 아파트 관리비 낼 아파트도 없고 재산세 낼 재산도 없고 완전 자유부인이에요. 랄라 룰루 어느 밭대기로 가고 아무 밭대기로 가면 돼. 동네 사람들이 다 아이고 참말로 객지에서 시집 와가지고 잘 살아본다 카더만 쫄딱 망해가지고 신랑 잡아먹고 아이고 내가 터면 재혼하겠다. 갈 데가 없는 거지 발싸개 같은 여자가 하나 와가지고 헌 밭대기 가서 고구마 주워다 빼떼기 해먹고 너무 이삭 주워다 피죽거리 먹으니까 동네 거지 발싸개라고 다 입방아를 대는 거예요. 아이고 불쌍하다. 안 됐다. 기도하며 나가는 사람은 하나님 해프닝을 일으키시고 기도하고 나면 하나님 붙여주시는 거예요. 까마귀를 통해서라도 보내주시고 우연히 간 발걸음에서 거기서 신랑을 유력한 자 보아스를 만나서 그 보아스와 여러분 룻 사이에서 성군 다윗이 태어나죠. 다윗의 왕통을 잉태한 사람이 룻이요. 청상과부였다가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 여기에 뭐 서글프다고 손만한 구름이라고 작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없다고 고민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이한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 이름이 많아. 여호와 니시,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여호와 샬롬이 많은데 여호와 희한일 때 하나님 희한하게 복을 주시고 희한하게 복을 주시고 기이한 은혜를 베푸시고 까마귀를 통해서라도 그까지고 손만한 구름 하나 가지고 얼마든지 구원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자격이 없다고 자질이 없다고 힘이 없다고 빽이 없다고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떨지도 말라, 쫄지도 말라, 덤비라 이 자식들아.
열왕기상 십구 장 십 절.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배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해서 큰 역사를 이루신다. 여기에 지금 엘리야의 고백이 뭡니까? 다 바알에게 무릎 꿇고 내만 꼴꼴하게 남았다는 거예요. 내만 남았다는 게 얼마나 지금 엘리야가 힘들겠어요. 열심히 특심한 사나이가 지금 완전히 번아웃이 돼가지고 기진맥진 탈진해서 혼자 고군분투를 하다가 묵사발이 돼가지고 지금 죽을 지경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럴 때 다 바알에게 무릎 꿇고 오직 나만 남았거늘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십팔 절에 보세요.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내만 꼴꼴하고 내만 힘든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세계 열방에 남은 자, 숨겨놓은 자를 칠천 명을 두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 해보면 내만 힘들고 내만 서럽고 내만 꼴꼴한 법이 없어요. Why me? 왜 하나님 우리 가정에 이렇게 어려운 일을, 왜 하나님 내만 이렇게 힘든 일을 주시는가 하지만 세계 열방에 우리보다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고 많은 그런 고비를 지나고 환난을 이기고 그런 승리한 믿음의 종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크게 위로를 받는 거예요. 내만 꼴꼴하고 내만 힘든 거 아닙니다. 엘리야는 지만 남았다고 서러워하지만 아니다. 너 말고 칠천 명을 남겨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는 열왕기상에 뭐가 있는가? 혼자 일당백을 하는 거예요. 바알과 아세라 거짓 선지자 혼자 일당 팔백오십 명을 상대로 해서 이기잖아요. 저는 엘리야에 대한 말씀을 보면서 역사가 어렵고 세상이 힘들고 뭐 세계 경제가 불안하고 한국 기독교가 이상한 소리를 듣고 하지만은 여러분, 역사가 어려울 때 난세에 어둠의 세력이 왔을 때 모든 사람이 변절을 하고 바알에게 무릎 꿇어 같은 그런 시대에 하나님은 시스템을, 조직을, 프로그램을 가지고 역사를 안 하십니다. 한 사람 엘리야, 길르앗에 오가는 디셉 사람 한 사람 엘리야를 부르시면 역사가 끝나버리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니까, 한 사람이요. 이새 아들 다윗 한 사람을 만나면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한 사람 엘리야, 한 사람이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시대를 탓하지 말고 환경, 배경, 분위기 때문에 기죽지 말고 주님 제가 여기 사오니 자를 보내소서 그러지 말고 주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감당하게 해주소서 이러면 된다니까요.
한 사람 엘리야의 한 사람, 한 사람 엘리야가 일당 팔백오십을 감당하지. 한 사람 엘리야를 통해서 아니다, 너만 힘든 거 아니고 너 뒤에 하나님은 감추인 보배를 숨겨놓은 사람을 남은 자가 칠천 명이 빼곡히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갈 때 힘들 때 어려울 때 그렇습니다. 상수리 나무가 통째로 자빠져도 남은 그루터기에서 뿔 한 가지에서 얼마든지 새싹이 싹 트네 싹 트네 싹이 자라서 작은 것이 순이 자라서 나무를 이루고 거목을 이루고 숲을 이루고 큰 숲을 이루듯이 겨자씨 하나가 자라서 숲을 이루듯이 하나님 이 시대도 그렇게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아무리 세상이 혼란하고 아무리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한 사람이면 필요한 한 사람, 한 사람이면 필요 충분 완전하다니까요. 저는 열왕기하 이 장을 보다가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엘리야가 죽었을 때 열왕기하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엘리야가 죽자마자 엘리사가 하는 말이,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저는 이 말씀이 엘리야에 대한 말씀 중에 가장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엘리야 한 명이 죽었잖아요. 엘리야 한 명이 죽은 게 아니고 이스라엘의 전체 국방 능력이 통째로 날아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야 한 사람이 살아있으면 전, 전쟁 억제 능력이 있습니다. 엘리야가 있으면 전쟁이 안 일어나요. 엘리야가 있으면 전쟁이 일어나도 이겨요. 엘리야 한 사람이 죽은 게 아니고 이스라엘의 전체 국방 능력이 탱크 오천 대, 비행기 삼백 대, 옛날에는 병사, 군인과 말이 중요하죠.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요. 내 아버지여 아버지여. 여러분, 그만큼 한 사람 엘리야가 학벌도 없고 문벌도 없이 서글프게 출발했고 많은 핸디캡을 약점을 가지고 있었지만 주께서 그를 들어서실 때는 한 사람이 일당 백이 아니고 한 사람이 나라와 민족을 책임지는 그 한 사람 때문에 나라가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이렇게 된다니까요. 오늘 이 시대에 여러분 세상이 어지럽다, 무슨 인재가 없다, 예산이 부족하다 그딴 소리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한 사람 엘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을 만드시고 너 한 사람만 꼴꼴한 거 아니다. 너 말고도 내가 숨겨놓은 감춰놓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벌떼같이 칠천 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 여러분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있고 여러분 한 사람의 손길이, 여러분 한 사람의 섬김이, 여러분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엘리야를 통해서는 한 사람의 위대함, 한 사람을 통한 구원 역사 얼마든지 보게 되잖아요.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 법이거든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세요. 한 알의 밀알이 그대로 있으면 안 돼요. 반드시 아까울 때 싱싱할 때 떨어져서 썩어버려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안산제일교회 고훈 목사님 교회 가보니까 당회장실에 아사교회생, 아생교회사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살고 내가 살면 교회가 죽는다. 교회 앞에서 여러분 자존심 튕기고 알량한 똥꼬집 부릴 일이 없어요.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해 살고 사나 죽으나 그렇잖아요. 내가 주님 앞에 하나의 밀알이 되면 교회가 삽니다. 하나의 미달이 떨어져 썩어버려야 죽을 때 백 배의 결실이 맺히는 듯이 한 사람 엘리야를 통해서 한 사람 다윗을 통해서 성경 역사는 그렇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따라합시다. 엘리야는 후계자가 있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엘리야가 복을 받은 것은, 엘리야가 아름답게 쓰임받은 것은 바톤 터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의 후계자 엘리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은혜의 막장이 되지 말고 축복의 통로가 되자. 아버지보다 아들이 더 잘 되고 천대까지 복을 받는 게 낫겠어요? 삼, 사대 말아먹는 게 낫겠어요? 출애굽기 이십 장을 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대까지 그 복수로 나와 수천대까지 복을 주실 것이고 그렇잖아요. 내 때에 은혜 받고 내 때에 망하는 게 저주라 그래요. 내 때에 은혜가 끝장나는 게 그게 저주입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위대한 것은 그렇게 가난하게 서글프게 시작이 되었어도 하나님이 구약의 대표적인 선지자로 쓰셨지만은 그의 후계자 엘리사는 더 많은 기적을 행한 거예요. 후계자가 있는 게 좋아요. 여러분 모세가 복을 받은 것은 후계자 여호수아가 있었다는 것이고, 사도 바울이 복을 받은 것은 장가도 안 간 사람 믿음의 아들 디모데가 있었다는 것이고, 하나님은 시대마다 사람을 들어 쓰시는데 여러분 남전도 회장, 여전도 회장을 할 때 가장 잘하는 것은 후임을 잘 세우는 거예요. 후임을. 사람 농사가 최고입니다. 후임을 잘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열왕기하 이 장을 한번 보세요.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데려가시기 전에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 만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가 있기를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십 절에 이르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여러분 엘리야가 죽기 전에 그의 후계자 될 엘리사에게 묻는 거예요. 기도 한번 해봐라. 내가 마지막 죽기 전에 네 부탁 하나 들어줄 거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뭐라 합니까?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이거는 꽃배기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갑절이라는 건 장남에게 두 몫을 주듯이 이거는 후계자를 삼아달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하는 말은 아따 어려운 거 구한다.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십 절 말씀, 저는 이런 말씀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이런 기도할 때 이왕이면 세게 하세요. 이왕 입을 넓게 여세요. 어려운 기도를 해야 돼요. 어려운 기도를. 꼭 기도하는 게 주여 쭈쭈바 두 개만 줄래요 말래요? 그러면 기도하지 말고 전방에 가서 사 먹어요. 쭈쭈바 공장을 주시든지 생각도 안 나게 북극으로 남극으로 발령을 내버리든지. 기도가 세야 응답이 큽니다. 소원이 커야 소원의 항구로 확 밀어붙이십니다. 엘리사가 세게 어렵게 기도했다니까요. 갑절에 야, 되게 어려운 거 구하는 거. 기도를 하는 것, 이왕이면 기도를 세게 하세요. 기도를 엎거리듯이 한 가지 소원을 뽑아내세요. 하나님, 삼손과 같이 이번만 강하게 앞서서. 그리고 응답받고 나서 입을 싹 닫고 어제 건 됐고예. 다시 또 이번만, 몇 판만 하면 주님 재림하십니다. 이번만 강하게 앞서서. 응답되고는 입을 싹 닦으라니까요. 어려운 일을 구했다는 거예요. 갑절의 영감이 있는데, 백배의 결실이 있는데, 천대까지 축복이 있는데, 천대까지 쓰임받는 명문 대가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할머니는 가난하고 할아버지는 무식해도 아들 때 손주 때 아이아이 축복, 아브라함의 믿음, 이삭의 순종, 야곱의 축복이 흘러가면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아브라함의 믿음, 이삭의 순종, 야곱의 기도를 지나가면 야곱의 축복은 요셉이 태어난. 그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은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요셉 너는 샘 곁에 심긴 무성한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여러분 자녀들이 오대양 육대도로 퍼져나가서 열방을 품고, 지금은 비행기 타면요 오전에 중국 갔다가 볼일 보고 오후에 퇴근하는 시대입니다. 그런 지금 글로벌 시대에 여러분 자녀들이 여기 엘리야가 죽었을 때 하나님은 어려운 부탁을 해서 어려운 기도를 해서 갑절의 영감을 받았던 엘리사를 들어서 후계자로 삼으시고 바톤 터치를 해가지고 엘리사가 엘리야보다 더 많은 기적을 행하십니다. 이게 엘리야는 자기 혼자 끝난 것이 아니고 아름다운 바톤 터치를 해서 충분하게 넘겨주고 그 후계자 엘리사가 더 많은 기적을 행했던 것처럼 끝까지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큰 역사를 벌리기 전에 메시지를, 오다를, 말씀을 먼저 주십니다. 빠름, 빠름, 빠름 이거 좋은 거 아닙니다. 말씀 한 구절이 떨어지면 주여 이 말씀대로 될 줄로 믿, 믿습니다. 진리를 따라가는 사람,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은 흔들리지가 않는 거야.